지난 영상에서 말했던 헤어지고 상대방을 잊기 위해 해야 할 행동 중 정말 미치겠으면 내 감정을 모두 토해내는 상황을 말했었는데요. 이어서 그 이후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슬픈 감정을 자기 합리화라도 해가면서 모두 상대방에게 진심으로 말했다고 해도 잊을 수가 있을까요? 당연히 없겠죠. 첫날, 둘째 날 잠이 진짜 안 오잖아요. 간신히 잠에 들었다고 해도 일어나고 싶지가 않아서 더 잠을 자고 체온을 재면 정상인데 알 수 없는 두통에 열이 나죠. 아름다웠던 세상이 지옥 같은 시간이고 따뜻한 햇살이 아무 의미 없죠. 그냥 날씨는 날씨일 뿐. 내 마음의 날씨와 너무 달라서 밝은 햇살은 오히려 짜증납니다. 그러다가 다시 바보처럼 또 연락하면 정말 후회합니다. 다시 일어나서 다시 누군가를 만나려면 빨리 잊는 데에 포커스를 두시기 바랍니다. 이별 극복도 습관이 된다면 이별후 적응 안 되는 그 기분이 다음 이별에는 별것도 아닐 거예요. 이별후 그 사람을 잊는 방법 다섯 가지. 첫 번째는 별거 아닌데 울 수 있으면 펑펑 울어라 라고 이야기해주고 싶네요. 저는 눈물이 없어서 운 적이 없어요. 우는 척이라도 해볼까 라는 생각은 있었는데 감정에 의해 흘린 눈물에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배출시켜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뇌졸중, 심장마비를 일으키는 멘탈이 나가는 그런 스트레스. 그래서 한번 쫙 울고 나면 왠지 모르게 후련한 기분이 들 거예요. 보통 여성분들에게 해당이 되겠네요. 두 번째는 굳이 그 사람을 떠올릴 거면 단점을 떠올려라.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서 미화되기 마련이잖아요. 좋은 기억만 떠오르고, 그러니까 다시 또 보고 싶고 그럴 때는 완전히 잊기 전까지 단점을 떠올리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겠네요. 그 사람의 단점, 뭐 눈곱 정리를 잘 못했어. 그 사람이 손톱 정리는 잘 못했어. 그 사람이 이마나 등에 여드름은 많았어. 종아리에 근육이 빡 섰어. 뭐 많죠. 사귀면서는 몸매 관리가 안 되었든 피부가 안 좋든 다 사랑스러워 보이잖아요. 헤어지고 나서는 그랬기 때문에 그러지 않은 사람을 만나야겠다, 내가 더 잘나지고 더 괜찮은 사람을 만나야겠다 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만을 보고 싶어 해서는 절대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할 일을 하며 다음 연애를 위해서 더 성장해야 되기 때문이죠. 추억을 생각하지 말고 굳이 생각을 할 거면 그때 같이 마셨던 와인, 웃으면서 누워서 장난쳤던 그런 그림, 그런 상황이 아닌 그냥 아, 그 사람 하면 단점과 안 좋은 점만 바로 떠오르게 습관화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잘 안 되겠죠. 하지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단점을 갖고 있지 않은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좋은 점만 관찰하세요. 내가 과거에 만났던 사람과 비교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전부가 아니란 걸 알게 될 거예요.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이병헌 씨가 그랬죠. 추억은 가슴에 묻고 지나간 버스.
추억은 가슴에 묻고 지나간 버스는 미련을 버려.
세 번째는 발라드를 듣지 마세요. 혹시 그 당시 들었던 차트나 사랑스러운 음악들 듣지 마세요. 정말 듣지 마세요. 이유는 아시겠지만 두 번째와 같은 맥락입니다. 그 사람이 더욱더 짙게 생각이 날 거예요. 만약 발라드를 너무 듣고 싶다면 주변에 있는 음치 친구에게 발라드를 불러달라고 하세요. 차라리 웃음꽃을 피우기엔 그게 더 좋겠어요. 알아들을 수 있는 케이팝보다는 팝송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와인을 마시면서 들을 법한 분위기 있는 팝송이 아닌 여행을 다니는 듯한 신나는 팝송 말이죠. 예를 들면 뭐 캔디 스토어 정도가 있겠네요. 그리고 로맨스 영화나 사랑스러운 발라드, 아련하고 슬픈 발라드 그런 노래가 아닌 기분이 좋아질 법한 시집을 읽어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내가 느끼지 못했던 새로운 감정들을 발굴해내는 시간이 될 거예요. 관심이 조금이라도 가는 소설책을 읽으셔도 좋습니다. 네 번째는 미친 듯이 운동하는 겁니다. 지금 당장 나가세요. 저처럼 가슴이 터져서 죽어버릴 정도로 그렇게 운동을 하는 겁니다. 정말 죽지 마시고요. 숨을 쉬고 싶다는 생각만 나잖아요, 벌써. 그렇죠? 그걸 반복하셔야 됩니다. 내가 집중할 수 있고 아무 생각도 안 나는 그 운동을 반복하세요. 운동을 안 해보셨다면 줄넘기나 가벼운 런닝을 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그 상황을 벗어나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매일 아침에 죽은 사람처럼 누워있지만 말고 말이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이렇게 이행하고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르면 나를 진짜 조금이라도 발전시켜야 하고 밖으로 나가셔야 됩니다. 정말 중요해요. 새로운 옷을 산다든지 머리 스타일을 바꿔본다든지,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염색도 하고 머리 스타일도 바꾼다고들 하잖아요. 새롭게 꾸며진 내 모습으로 친구들과 함께 밖으로 나가세요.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게. 이 다섯 가지를 차례대로 했다면 가슴속에 지녀야 하는 생각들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그 사람이랑 헤어졌던 이유를 되풀이해서는 안 돼요. 한 번 했던 실수를 보완하면서 완성된 나로 변하는 겁니다. 같은 이유로 이별을 반복하지 않게 바뀌셔야 합니다. 마냥 기다리며 같은 연애로 상처를 받는 건 너무 가혹한 현실이거든요. 다음 연애에 되풀이 되지만 않으면 두 번, 세 번만 연애 경험이 지나도 정말 성숙한 사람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전에는 내가 걸러내지 못했던 간혹 이상한 사람을 대면해도 변별력이 길러질 거고요. 어, 보통은 헤어졌을 때 그 사람이 바람을 펴서, 내가 바람을 펴서 헤어진 게 아니라 내가 그 사람의 조건에 미치지 못해서 그 사람이 원하는 합당한 조건에 어긋나서 그랬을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전에 만났던 사람한테 고마워하세요. 그 사람이 날 떠나가 줬으니까. 내가 만약 잘못한 게 있다면 여기서 자존감이 낮아지거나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고칠 부분은 고쳐야 돼요. 인정을 또 하셔야 됩니다. 극단적으로 예시를 들면 그 사람이 네가 뚱뚱해서 싫어, 자기 관리 안 해서 싫어 라고 했다면, 네가 술을 먹고 주사가 있어서 싫어, 네가 잘 안 씻어서 싫어 라고 했다면, 냄새나서 싫어 라고 했다면, 그런 사람을 만나려면 그 부분은 고치셔야 된다는 거죠. 이 부분에 기분 나빠하고 나는 나대로 살래 라고 하면 앞으로도 그렇게 됩니다. 정말 무대뽀 같은 멘탈로 그딴 거 신경 안 쓰고 my way, 갈 길 가면서 변하지 않으면 제자리죠. 바뀌어도 될 건 바뀌셔야 됩니다. 그 사람을 맞춰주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사람, 내가 원하는 세상에 나의 가치를 키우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가슴 아파하지 마세요. 재회를 위해서 계속 기다린다는 건 정말 미친 짓입니다. 적어도 나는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삶을 이어나가고 있는데 뭐 어느 날 갑자기 연락이 오면 모를까. 망가지고 그대로인 내 모습인데 그 사람이 나한테 다시 온다면 나를 쳐다볼까요? 아마 같은 결과가 일어날 거예요. 이미 헤어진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보겠지만 헤어짐에 상처받고 너무 많은 생각보단 헤어진 사람들의 대처는 다 비슷하니까 이대로만 심플하게 진행하셔도 그 사람을 잊는데 최선을 다했다고 봅니다. 그리고 헤어진 사람이랑 재회에 있어서는 저도 할 말이 많은데 어, 재회에는 그 사귀는 동안에 어떻게 사귀었냐가 중요한 거라서 이 부분은 다음에 영상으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어, 졸리네요. 지금 새벽 두 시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 파이팅!